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미추홀구 주안동에 나왔습니다. 네, 여기는 주안역도 걸어서 오 분이면 갈 수 있는 완벽한 역세권 현장이에요. 마지막 한 세대가 남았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다시 한번 나와봤습니다. 어, 조금 아쉬운 거는 네, 주차장이죠, 역시. 자, 주차장이 겹주차로 들어갑니다. 네, 여기 네 대, 네 대, 이쪽도 겹주차로 해서 네 대가 들어가기는 해요. 예, 이게 조금 주차장이 조금 아쉽긴 합니다. 하지만 역세권이기 때문에 정말 차 없으신 분들은 정말 좋아요. 예, 편하게 걸어서 오 분이면은 주안역, 일 호선 주안역도 편하게 걸어가실 수 있는 그런 현장이니까요. 자, 마지막 한 세대 한번 현장에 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은 이제 마지막 한 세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주안역 역세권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보시면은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신발 편하게 신을 수, 신을 수 있게끔 벤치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다른 현장하고 틀리게, 예, 중문이 자동문 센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가면은 자동으로 열리는 삼연동, 예, 중문 자동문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신발장은 키 큰 장 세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삼, 사인 가족이 생활하셔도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우산꽂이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죠. 그리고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가 마감이 되어 있고요. 하부 띄움 시공 당연히 되어 있습니다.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 좋고요. 자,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실내 들어가게 되면은 바닥은, 예, 포세린 타일인데, 어, 생각보다 정말 이쁜 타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인테리어 자체가 화이트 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거실하고, 예, 주방이 분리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아마 역세권 중에서는 인천 최저가로 준비가 될 겁니다. 어디서 이 가격을 이억대로 구매를 하실 수가 없습니다. 자, 최저가인 데는 이유가 다 있는 법이죠. 네, 앞이, 예, 앞쪽 건물 때문에 막히긴 합니다. 그래도 이쪽은, 예, 뚫려 있어요. 이쪽은 뚫려 있는데 일단은 정면으로 보시면은 건물이 막혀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상황. 네, 그걸 그래서 가격이 저렴합니다. 그리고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이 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거실에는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어, 이쪽이 이제 아트홀인 것 같아요. 이렇게 티비짜리도 매립할 수 있게끔 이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근데 매립하기에는 너무 조그만 티비네요. 큰 티비로 사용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반대편 보시게 되면은 이제 소파자를 딱 맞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한 사, 오인용 소파는 무난하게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거실폭 사이즈 한번 재면은, 자, 거실폭이 사천. 나쁘지 않습니다. 사 미터나 나오는 거실폭이기 때문에, 어, 삼, 사인 가족이 생활하셔도 무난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일단은 주방과 거실이 분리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다 보니까 생각보다 이런 여유 공간들이 많이 생겨요. 예. 그래서 주방이 조금 협소하긴 합니다. 왜냐하면 뒤쪽으로 일자 주방만 준비가 돼 있고, 어, 이쪽으로 식탁을 놓으신다고 하시면은 아일랜드 식탁 이쁘게 준비하셔서 십일자형 구조로 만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보시게 되면 상부장 하부장 할 거 없이 다 화이트톤 인테리어가 준비가 돼 있고요. 삼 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들어갑니다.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 마감돼 있고요. 어, 나는 인덕션 쓰기 싫은데 가스레인지 쓰고 싶은데 가스 배관 시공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냥 가스레인지 교체만 하시면 돼요. 싱크볼 직사각형으로 넓게 잘 빠져 있고요. 하부장 쪽으로 식기세척기 기본 옵션입니다. 그리고 강파 오븐까지 또 준비가 되어 있어요. 냉장고 짭이 당연히 두 칸 준비가 되어 있어 가지고요. 어, 식탁 위치만 아일랜드 식탁 잘 만드셔갖고 하부장에, 어, 밥솥 넣을 수 있게만 준비만 하시면은 십일자형 구조로 정말 이쁘게 주방 사용하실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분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방 옆쪽 한켠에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시스-, 시스템장 이쁘게 하셔가지고 선반으로 쓰셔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팬트리 공간까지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안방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안방도 동일하게 타일 사용을 했고요. 안방 보시면은 네, 시스템 에어컨 들어갑니다. 거실하고 안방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갑니다. 자, 안방 사이즈 생각보다 작지 않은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보시게 되면은 여기, 어, 화장대도 조그맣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화장대도 조그맣게 제공을 해드리고요. <coughs> 보시면은 방 사이즈도 생활하시는데, 아, 붙박이 하셔도 될 정도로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화장대 연장하셔가지고, 어, 붙박이 맞추시면은 정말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안방이지 않을까 예상을 하네요. 자, 안방 보시게 되면 사이즈 삼천사백에 삼천사백입니다. 아, 열한 자 붙박이도 하실 수 있게끔 깔끔한 사이즈. 침대 놓고 화장대는 저쪽에 있으니까요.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이 벽면 쪽으로, 이 벽면 쪽으로 화장대 연결해가지고 붙박이 하시면은 열한 자 붙박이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부부 욕실 한번 보시면 동일하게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동일한 타일 사용했습니다. 비앙카 타일로 고급스럽게 마감했고요. 어, 부부 욕실인데도 해바라기 샤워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코너 선반 두 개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수납장에 젠다이 선반 조그맣게 세면대 앞쪽에만 돼 있고, 그리고 세면대 변기. 어, 부부 욕실에서도 네, 샤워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넓게 잘 빠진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방으로 한번 넘어가면은, 자, 이 두 번째 방은 주방 옆쪽으로 들어갑니다. 예, 이제 세탁실 쓰셔야죠. 네, 세탁실 베란다가 있는 두 번째 방입니다. 자, 베란다 한번 보시면은 어, 그렇게 크지는 않는데 그래도 세탁기 쓰실 수 있게끔 이쪽에 수도 배관 준비가 돼 있고요. 어, 나쁘지 않아요. 그래도 예, 작지 않은 사이즈로 세탁실 쓰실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이 주번 두 번째 방에 어, 베란다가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사이즈 <clears throat> 베란다가 있는 방치고도요. 사이즈는 정말 좋아요. 여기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 이천칠백에 어, 이천칠백에 이천육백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아홉 자가 넘으면은 방 사이즈, 네, 자녀분들 생활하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대신에 이 방에 조금 아쉬운 거는 세탁실로 쓰셔야 되기 때문에 가구 배치를 조금 잘 하셔야 되기는 할 것 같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방. 자, 이 세 번째 방이 정말 큽니다. 이 세 번째 방이 이제 붙박이가 들어가요. 보시면은 예, 붙박이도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어, 스타일러까지 예, 기본 옵션으로 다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한쪽 벽면에 이렇게 다 붙박이 기본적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분들 생활하기에 정말 넉넉하게 스타일러까지 제공을 해드리고요. 그렇다고 해서 방 사이즈가 작아지는 게 아니에요. 방 사이즈도 정말 큽니다. 여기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 <clears throat> 어, 삼천에 이천칠백입니다. 예, 방 사이즈 나쁘지 않게 준비가 돼 있어서 이 정도 사이즈 그래도 무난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보시게 되면은 그래서 방 세 개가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요. 어, 메인 욕실이 이쪽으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메인 욕실 보시면은 동일하게 부부 욕실처럼 다 비앙카 타일을 사용을 했고요. 어, 욕조는 아니지만 간이 욕조예요. 예, 간이 욕조도 드리기는 합니다. 예, 간이 욕조로 준비가 돼 있고, 그리고 해바라기 샤워기는 아니지만 일반 샤워를 하실 수 있게끔, 그리고 코너 선반 두 개, 그리고 유리로 파티션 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장, 젠다이 선반, 네, 세면대, 변기까지 네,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생각보다 어, 구조가 좋고요. 단점은 네, 앞이 막힌다는 거 단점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것 빼면 모든 게 완벽한, 완벽한, 정말 영, 완벽합니다. 역세권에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